실례하겠습니다. 저희 새로 이번에 김밥 런칭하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수제김밥인데. 네.
안녕. 어, 나 상남자야. 오늘은 한강 몰카 나도 하려고 왔어. 나와, 덕출이, 덕출이.
박출이야?
아주 몰카의 신, 아주 한강 나와바리, 아주 한강 짱.
안녕하세요, 덕출이라고 합니다. 형님, 제가 왜 십만 달이랑 같이 콜라보 해야 됩니까?
응. 고마워.
<laughs> 오늘?
뭐 가르쳐 줄 거야?
오늘 형님 저 믿고 따라오세요. 땀 좀 닦어. <laughs> 땀 육수, 육수가 뭐야?
<laughs> 몇 가지만 물어볼게.
네네.
몰카를 모르는 사람이 있어.
네.
자전거 지나갔으니까 말할게.
<laughs> 야, 리얼감 있어 좋아.
<laughs> 어, 그래서 네, 하여튼 몰카라는 게 뭐야?
리얼감 있어 좋아. 어. 몰카?
몰카 콘텐츠다. 이거다.
몰래카메라 컨텐츠는 사람들에게 웃음과 재미를 주는 컨텐츠다.
뭔가 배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 좀 노하우 좀.
네. 노하우? 일단은 창피한 게 없어야 돼요. 여기서 바지 벗을 수 있어? 나는 벗을 수 있어.
아, 야, 야, 야.
내려놔야 돼. 자신감.
두 번째,
아, 형님, 첫 번째도 자신감이고 두 번째도 자신감이고, 아, 세 번째 그게 있어요. 조금 이제 불쾌하신 분들이 있어요. 한 대 때려도 돼요. 네. 진짜 진심으로 사과를 해야 돼. 내가 허락할게. 한 대 때려도 돼요. 영상도 바로 삭제하고, 이게 되게 중요해.
리얼 몰카다 보니까 달래줘야 돼. 이렇게.
아니 뭐.
아, 아.
형님,
하여튼 덕출이가 그럼 어떻게 하면 돼?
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 가시죠, 형님.
따라가면 돼?
가자.
내가 배우고 올게. 어, 알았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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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난 여기서 갈 거야. 난 여기서 가서 말을 할 거야. 치킨 왔습니다. 네, 네 분 아까 배달 시키셔가지고 안 시켰어요? 아! 아, 저기, 저 신사분이, 아, 저기, 저 신사분이.
이렇게 쉽죠? 할 수 있죠?
하여튼 자신감이 중요해.
자신감 중요해. 어, 어, 자신감인가 중요한 것 같아.
난 왕새우 치명적인 김밥 몰카다. 알았어?
아, 알았어, 가자.
네, 자리 잡았습니다. 저 여기. 여기 여기 뒤에.
안녕하세요. 저희 새로 김밥 런칭하고 있거든요. 수제김밥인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맛있게 드세요.
어디로 가는데?
저희 새로 이번에 김밥 런칭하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수제김밥인데 앞에서 만들고 있거든요. 드시고 저 앞쪽에 갖다 주세요. 네.
어, 어디 가는데? 뭐 신고?
왕새우 김밥인데.
만들어진 거 그냥 한 거고요. 저거 장난친 거예요. 괜찮아, 괜찮아.
예, 아.
안녕. 괜찮아요? 아까 토하라는 것 같은데? 어, 뱉으라 하더라고 아까. 어, 괜찮아요. 그 새 거예요, 새 거. 안녕. 김밥 맛있게 드세요.